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사마리아 여인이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삼일 화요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의 전 역사를 통하여 감사, 감사는 선택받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취할 수 있는 유일한 행위로서 간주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감사하도록 노력하지 않으면 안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즐겨 부르는 시편의 노래들 가운데에는 이렇게 시작, 시작하는 구절이 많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특별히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계약을 지키시는데 아주 신실하셨습니다. 그분의 신실하심은 이스라엘의 죄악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보호하시고 구원하신 것을 그들은 잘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신약에 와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나타내주는 표징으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세상 가운데 오심이 가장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과 또 그분의 인격에 대하여 제자들과 그를 따르는 무리들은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신약 성서의 기자들에게 있어서도 감사는 하나님이 역사 안에서 행하신 구체적 행위에 대한 응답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라고 여러 곳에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감사는 다른 사람이 시켜서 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에서 자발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진정한 감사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문둥병은 불치의 병이어서 일단 감염이 되면 집을 떠나서 외딴 곳에 모여 고통과 슬픔을 서로 나누며 지내야만 했습니다. 관절이 떨어져 나가고 눈이 어두워져 결국에는 소경이 되는 이 문둥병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신다는 소식을 듣고 소망 가운데 그들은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마침내 예수님께서 동네에 지나가실 때 그들은 믿음을 가지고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일제히 소리를 높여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가까이 가셔서 안수하시거나 어루만지지 아니하시고 곧장 제사장에게 가서 너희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 제사장은 문둥병, 문둥병자를 진단해서 격리시키거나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판단하는 임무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열 명의 문둥병자들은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기 위해 가는 도중에 뜻밖의 문둥병이 다 사라지고 깨끗해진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 한 사람만 제사장에게 가지 않고 예수님께 다시 돌아와 무릎을 꿇고 사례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다른 아홉 명의 문둥병자들은 고침을 받을 것이라는 믿음은 가졌으나 감사하는 마음은 까맣게 잊어버리고 만 것일까요? 열 명의 문둥병자들은 많은 공통점을 갖고 있었습니다. 우선 그들은 모두 끔찍한 병으로 인해 고통을 받고 있었습니다. 절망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모두 살아가기 위해 필사적인 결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비록 가혹한 비극적 운명에 직면했을지라도 그들은 무조건 그 운명에 항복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께 대한 신앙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어떤 사람도 돌보지 않던 자기들을 돌보며 관심 가져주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고, 더 나아가 그들은 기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순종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본문을 사, 잘 살펴보면 그들이 예수님의 주의를 끄는 데 성공은 했지만 예수님께서 즉시로 그들을 깨끗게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그들에게 당황스러운 명령을 내리십니다. 제사장들에게 가서 그들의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니, 깨끗하게 치료를 받은 후에 제사장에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병이 있는 그대로 그 상태에서 제사장에게 가라고 하시니 이 얼마나 무익하고 어리석은 것처럼 이들에게 들렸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모두 똑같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열 명의 문둥병자들의 공통점은 여기까지였습니다. 깨끗하게 나음을 입은 후에 그들은 갈림길에 이릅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불가사의한 변화를 깨닫는 순간 얼마나 많은 생각이 그들에게 떠올랐을까요? 사랑하는 가족들을 빨리 만나고 싶은 마음도 들었을 테고, 문둥병으로 인해 미처 하지 못했던 일들이 그들의 발걸음을 재촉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그러나 그 중에 한 사람은 사랑하는 가족들도 빨리 보고 싶었지만 처리해야 하는 중요한 일들이 마음을 가로막았었지만 이 모든 일보다 더욱 긴급한 일은 나를 치료해 주시고 나에게 새 삶을 되돌려, 되돌려 주신 그 예수님에게 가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는 일이 우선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혼자 되돌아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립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도 공통점이 참 많습니다. 팬데믹의 어려운 시기를 함께 견뎌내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외면하지 않으심을 우리는 굳게 믿고 또 기도에 열심을 냅니다. 그리고 당장 응답되지 않는 기도를 붙들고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일에 순종도 합니다. 그런데 막상 나의 삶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순간에 최우선이 아닌 두 번째, 세 번째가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일이 뒤로 밀려날 때가 생겨나게 됩니다. 아홉 명의 문둥병자들과 너무나도 흡사한 나 자신을 발견하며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영어의 감사하다, thank, thank는 생각하다, think의 같은 어원에서 나온 것으로 생각이 있는 곳에 감사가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추수감사절을 보내시면서 그동안 우리의 신앙 태도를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내 삶의 최우선으로 두지 못했던 지난 시간을 다시 한번 깨닫고 주님을 오직 한 분으로 만족하며 또 그분께 감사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귀한 하루 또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난 일 년 동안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로 함께해 주시고 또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믿음으로 굳건히 세워주신 그 지난 시간들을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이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생각할 때, 그 은혜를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사가 넘쳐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오로지 한 분께, 하나님 한 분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이 주님의 주신 은혜를 붙들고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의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또 우리들의 행동과 우리들의 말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